ChatGPT에 영어 단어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 1위부터 20위까지 한번 뽑아 줘라고 물어보신다면요. 어, 더부터 시작해서 20위 안에 전치사로 분류되는 애들이 7가까지 8가지가 됩니다. 즉 진짜 많이 쓰는 애들이 전치사가 7개 8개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짧으면서도 효율적인 단어를 모른 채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이게 계속 걸리는 거예요. battery어 is dang my hand. o n 일까요 이닐까요? 면을썼다 그러면은 on my hand 내가 면을 강조하고 싶으면 on인 거예요 근데 사실 이거는 또 in my hand가 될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데일리 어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베 s 라이프스쿨 이민호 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투브 정사 이런 설명을 듣는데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담을 쌓고 지내고 있었죠. 그러다가 캐나다인 친구가 생긴 거예요. 캐나다로 놀러올래라고 해서 두달 동안 놀러 가게 되었고 그때 이제 막 답답함이 미친 듯이 몰려오는 거예요. 그냥 배우려고 할 때는 와닿지가 않는데 내가 이때 무슨 말 해야 되지가 답답하니까 찾아보게 되고 그건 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답답함 속에서 답을 찾은 사람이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정말 잘하고 싶으면 답답한 공간으로 가라 답답한 공간으로 가서 어 이게 뭐지 어떻게 말해야 되지 하고 돌아와서 공부할 때 쑥쑥 들어온다고 그래서 예전에 이어령 선생님께서 지성의 열쇠는 호기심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냥 공부해야지라는 강박이 아닌 이거 뭐지 하고 궁금해하는 것이 진짜 내 것의 출발인 것 같습니다. 아마 영어 공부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무작정 하시는 것보다 정말 많이 쓰이는 것들을 먼저 딱 가져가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채찌 피티의 영어 단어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 1위부터 20위. 여까지한번 뽑아줘 라고 물어보신다면요 어, 더 부터 시작해서 3, 4위부터 무슨 일이 생기냐면 은 add, on, in, with, for, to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이0위 안에 전치사로 분류되는 애들이 7가지, 8가지가 됩니다 순위가 조금씩 바뀔 때가 있는데 즉 진짜 많이 쓰는 애들이 전치사가 7개, 8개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짧으면서도 효율적인 단어를 모른 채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이게 계속 걸리는 거예요 아니면 이것도 모른 채 계속 반복하면서 외우기만 한다면 비효율적인 학습이 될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은 조금 많이 쓰이는 전지사 몇 개를 어떻게 가져가실 수 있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당장 써먹을 수 있으니까. OS 같은 경우가 좀 사람들이 충격을 많이 받는데 위드를 평소에 뭘로 알고 계시죠? 함께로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함께가 틀린 게 아닌데 사실 위드의 에너지는 이겁니다. 손들고 자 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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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을 쓸어보세요. 얼굴 쓸어보시고 가까워서 딱 붙어있는 것들을 표현하고 싶었을 때이 위드를 쓰시는 것을 기본적인 에너지로 가져가 보세요. 그러면 안경 낀... 남자라고 했을 때 남자는 man이고 안경은 glasses잖아요. 근데 끼니 영어로 뭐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요게 딱 붙어있는 느낌 뭐라고요? with 쓰시면 man with glasses 라고 하면 안경 낀 남자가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이제 with 배우셨으니까 되게 재미난 거 한번 해볼게요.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라고 했을 때 진주 귀걸이 귀걸이는 earring이고 진주는 pearl이거든요. pearl earrings인 건 알겠는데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 소녀는 girl이잖아요. 한이 뭐야 한 했는데 이제 여러분 맞출 수 있습니다. 소녀가 입고 귀걸이가 지금 소녀한테 딱 붙어있죠. 그러면 girl with a her earring 하시면은 진주귀를 한 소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귀걸이는 뭐 위드고 뭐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고 딱 붙었다는 에너지를 이해하심으로써 확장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자 다음 것도 볼게요. 쿵푸 팬더란 영화를 보면요. 팬더가 일하기 싫어하는데 아빠가 얘기합니다. 야 웃으면서 서비스해라고 할때 Hey, service with a smile! 이렇게 얘기를 해요. Service! with a smile 뭡니까? 서비스를 하는데 미소를 붙이고 해라는 거니까 뭡니까? 웃으면서 서비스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하나하나 외우는 게 아니고 그 에너지를 이해하시고 아주 많이 쓰이는 이 전치사들을 좀 가져가시면은 되게 활용을 많이 할수 있겠죠. 그러니까 with를 제대로 알면은 이렇게 써먹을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 옆에 이렇게 물병이 놓여져 있습니다. 물병 옆에 있는 남자. 거울 옆에 있는 남자. 이런 건 뭘까요? 살짝 떨어져 있잖아요. 제가 붙어 있는 게 아니죠. 그럴 때는 옆에 있다라는 다른 말이 있겠죠. 그런 게 바로 바이입니다 그래서 내 옆에 서 있어봐는 뭡니까? stand by me. 아, by가 옆에 있다 보니까 stand인데 by me. 내 옆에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 무서울 때 어디 가지 말고 내 옆에 딱 붙어 있어줘. 이건 뭘까요? stay with me. stay with me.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with가 딱 붙어 있는 거고 바이가 살짝 떨어져 있는 거고. 이렇게 전치사는 다양한 그림을 가지고 있는데 그 그림의 본질을 이해하고 계시면 적용이 가능합니다. 모든 걸 적용할 수는 없겠지만 한80% 90%는 아 위드가 들어간 순간 딱 붙어있겠구나 하고 이해가 되고 한10% 20%가 약간 이해가 안 되는 건 특이해서 나중에 기억이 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확 정리가 되죠. 영어 어려워하시는 분인데 하나씩 하나씩 가져가볼게. at은요 이런 느낌입니다. 손 들어보세요. 점콕 찍는 느낌이에요. 최근에 노래 가사 했잖아요. 로제 아파트 아파트 보시면 가사가 뭔지 아시나요? Meet me at the 아, 아파트 아파트잖아요. 여기 at이 쓰인 이유 아시겠습니까? 아파트에서, 에서가 영어로 뭐예요? 라고 질문하는 게 아니고요. s이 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지도를 펼쳤다고 생각해 보세요. 거기서 콕 찍어서 이 장소에서 만나자. 이 느낌을 가지시고 s 스쿡 찍어주시면 장소가 표현이 됩니다. 근데 또 재미난 거 뭐냐면요. 콕 찍는 거라고 했죠. 그러면 몇 시에 만나자도 뭘까요? s입니다. 근데 이걸 외우실 필요가 없어요. 콕 찍는 거라고 했죠? 7시 콕 찍어요. 이때 만나서 뭡니까? At 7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시간과 장소를 표현한다라고 외우지 마시고, 아, 점의 느낌이구나 하시면 은확 와닿는 거죠. 점이 at이라면요. 점들을 막 이어보다 보면 은 선이 생기고, 선들을 막 계속 겹치게 하다 보면 면이 생깁니다. 그 면을 표현하고 싶을 때쓸수 있는 표현이 뭐다? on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어디에 앉아있습니까? 제가 엉덩이를 대고 의자에 앉아있죠. 그러면 I'm sitting on the table. 했을때 면이 쓰이기 때문에 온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I'm sitting at the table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 찔리는 거예요. 의자가 저밀 리가 없잖아요. 면의 에너지가 온이구나 라고 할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친구한테 얘기해 줄 때도 인생에서 밝은 면을 좀 한번 바라봐 라고 얘기해 주실 때 Look on the bright side 라고 얘기를 해요. 밝은 면을 보라고 했죠. 면의 에너지를 쓸 때는 우리가 온을 쓴다는 걸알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하철 타시면 은 맨날 안내방송 듣잖아요. This stop is EDE. 이대. The doors are on your left라고요. o your left o 뭘까요? 면입니다. The doors are on your left. 왼쪽 면. 그죠? 우리 말로 하면요, 왼쪽에 문이 있습니다. 근데 그림을 딱 보셨을 때 왼쪽 면에 있는 거잖아요. on your left인지, on your right인지가 왜 on을 쓰는지에 대한 이유가 되겠죠. 그래서 오는 면이다. as 뭐다? 점이다. 이는 뭘까요? 아까 점들이 모여서 면이 된 것처럼 면들이 모여서 뭘 만들어 냅니까? 공간을 만들어 내죠. 자, 이런 범위나 공간이 이음이 됩니다. 제 손에 있어요라고 하면은 in my hand가 되겠죠. 지금 뭡니까? 공간이잖아요. 퀴즈낼게 맞춰 보세요. 이렇게 하면 뭘까요? The bottle, b o t l e 이요 is in my hand. 온일까요, 이일까요? 면을 썼다. 그러면은 on my hand. 내가 면을 강조하고 싶으면 on인 거예요. 근데 사실 이거는 또 in my hand가 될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내손 범위 안에 있잖아요. in my hand. 그리고 또 이렇게 하면 또 공간이기 때문에 in my hand가 되겠죠. 예전에는 선생님 이게 on이에요, in이에요고 하막 물어봐야 됐다면은 이제는 여러분이 느끼실 수 있는 거예요. 아 이게 면을 쓰는 느낌을 내가 강조하고 싶다. 그래서 네 얼굴에 코딱지 묻었어라고 하려면 there's a 코딱지 on your face라고 하면 네 얼굴 면에 묻었다는 거고 in your face라고 하면은 네 얼굴 안에 뭐 어디 묻어있다 이 얘기를 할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외우지 마시고. 에너지를 이해하시고 확장해 나가시면 공부하시는데 훨씬 더 재밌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20년 가까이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데 다이렇 성장하시는 분들이 좀 공통적인 패턴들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 양이 차면 질이 변한다. 인데요. 저희 큰 누나가 대학원에 갔을 때막 내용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선배님, 이거 좀 도와주실 수 있나요?라고 여쭤봤더니 그 선배님께서 아우 도와줄게. 근데 오기 전에 대충 한1 0 번만 그냥 쓱쓱 보고 와라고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근데 일곱 번쯤 읽었을 때뭐 어떤 내용인지 확좀 와닿게 되더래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드리는 말씀이 이거예요. 양이 차면 질이 바뀌는 순간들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왜 이거를 잘 못하는지 봤더니 마음에다 점수판을 하나씩 들고 다녀요. 저 사람은 이만큼 하는데 나는 이렇게 장내 바로바로 비교를 하다 보니까 마음이 탁 움츠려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점수보다 중요한 게 횟수라는 말씀. 그래서 영어를 할 때도 나는 왜 못하지가 아니고 몇 번을 한번 연습해 봐야 되겠다 횟수에 한번 주목을 하시면 연습하시는 게더 즐겁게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도 이두 가지 포인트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내 수준에 맞는 거를 정해야 되고 횟수를 몇번 정도 할까 기준이 있으면 좋습니다 내 수준에 맞는 거는 플러스 1에서 2라고 말씀드릴게요 뭐냐면은 10단어가 있는데 여기서 한 단어 두 단어 정도는 내가 모르겠는데가 플러스 1 2입니다. 우리 잘 찾아보면 은 1이나 2 정도의 수준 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 20년 전에 내 수준에 진짜 맞는 게 뭐지? 봤더니 50문장만 하면 영어가 된다. 이런 쉬운 교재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도 기억을 하는 게 일단 저 동물들을 보면 네 기분이 나아질 거야. Once you see all those animals, you should feel better. 이런 문장이었어요. 그래서 요거가 딱 보니까는 animal 아는데 근데 once나 shud는 아직 잘 모르겠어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러면 아요런걸 가지고 한 80%는 알지만 모르는 이두 가지를 내 걸로 만들어가자. 이게 즐겁겠다라는 좀 느낌이 왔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기 주변에 수많은 이 교재 좋다 저 교재 좋다 아니고 내가 딱 펼쳐보고 플러스 원 투를 딱 찾으시면 공부하실 수 있는 당신만의 재료가 될 겁니다. 두 번째는 어느 정도 하느냐인데. 제가 학생들에게 알려주는 되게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555 연습법입니다. 첫 번째 다섯 번은 기본적으로 발음을 한번 천천히 근육을 만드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음성 자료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자료를 가지고 천천히 한번 따라 들으면서 처음 다섯 번을 해봅니다. Once you see all those animals, you should feel better. 자, 차근차근 해보면서 내 입의 근육들이 그거를 발음할 수 있게 체크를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내가 발음법을 정확하게 모른다? 그러면 이 S 발음은 어떻게 내야 되나 이런 거를 또 찾아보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답답함을 답으로 바꿔 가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속도를 좀 붙여서 그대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Once you see all those animals, you should feel better. 이렇게 하면 이 속도를 다섯 번을 똑같이 따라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서 천천히 한번 몸이 풀렸고 두 번째 어떻게든 따라가려고 했기 때문에 이제 조금 입은 좀 풀렸어요. 되든 안 되든 그냥 해보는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 뭐냐면 내가 그래도 이 말을 할줄 아는데 어디 가서 이 말을 쓸수 있을까를 한번 상상해 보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많아 한천명 있어. Once you see all those animals, you should feel better. 이렇게 해보실 수도 있고요. 친구 사귀었는데 친구가 시무룩해 하고 있어요. Come on, once you see all those animals, you should feel better. 동물원 가자. 근데 여기서 마법이 생깁니다. 내가 대충 발음할 줄 아는데 상상하면서 가잖아요. 그 답답함이 나를 흡수하게 만들어요. 아는 상황에서 상상을 하는 거. 요 포인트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는 질문하라입니다. 질문을 할수 있어야 되는데요. 사실 질문은 축복 같은 거예요. 열심히 부딪혀본 사람에게 오는 축복 같은 겁니다. 내가 아는 게 뭐고 모르는 게 뭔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데 부딪혀 보다 보면은 어 이. 발음은 음성 자료랑은 내 발음 다른 것 같은데 이 발음은 내가 할줄 알았는데 뭔가 걸리적거리는데 어, 나는 학교에서 툴을 배웠다고 생각했는데 여기서는 정확히 어떤 의미로 쓰였는지 내가 15번 말해봐도 모르겠는데 라는 것이 구분이 되기 시작하면 궁금한 것이 정확하게 체크가 되죠 사실 뭐 수학이든 어떤 과목이든 마찬가지잖아요 오답노트를 쓰는 게 제일 성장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그 오답노트는 누가 쓸수 있습니까 틀려 본는 사람만 쓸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어에 있서 처음부터 설명을 들어야지. ]의 포인트가 아니고, 말해보고 틀려보자. 그 다음에 궁금한 것을 찾아내고. 그 틀린 것을 해결을 해보자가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궁금한 게좀 생겼을 때 어떻게 질문할 을수 있냐면 첫 번째가 검색이고 두 번째가 사색입니다. 자 검색은 뭐냐면은 예전에는 find랑 look for의 차이가 뭐예요? 이러면은 선생님한테 가서 물어보고 해야 되는데 정말 여러분 챗지피티에다가 이두 개의 차이를 좀 알려줘라고 하면 너무 자세하게 나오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르는 게 생기면은 넘어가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찾아보세요. 자두 번째는 사색입니다. 질문이라는 게 물어보고 나서 답을 얻었는데 내거에 들어가는데 과정이 필요합니다. 예전에 제 수업을 들었던 친구 중에서 영어가 좀 단기간에 많이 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뭐가 얘는 이렇게 잘하는 걸까 했는데 집이 원주에 살았어요. 서울에 수업을 들으러 와서 마치고 나서 한 시간 동안 버스를 타고 가는 거예요. 근데 어두워가지고 책을 볼 수도 없고 하니까 그날 배웠던 표현들이나 내용들을 그냥 머리에서 굴리면서 갔대요. 그렇게 계속 자기 머릿속에서 굴렸던 것들이 흡수가 되는 그 시간이 있었습니다. 검색만 하고 답만 찾은 사람은 그것을 사색으로 내 걸로 바꾸는 사람과 흡수가 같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좋은 검색 답을 주는 것들이 있겠지만 분명히 내가 흡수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두 가지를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건 또 팁인데요. 또 여러분 공부하시다가 이런 거 궁금할 때 있잖아요. 예를 들어 서 어떨 때는 보다 see라고 하는 것 같고 어떨 때는 watch라고 하는 것 같고 어떤 사람은 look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한번 설명해드리자면 see는 뭐냐면 일단 눈에 보이는 거예요. I can see you 하면은 어 보여 어둡다가 눈 떴어 어 I can see you 이제 보여 이 느낌이 see입니다. 근데 살다 보면 보다도 있지만은 계속 이렇게 볼 때가 있어요. 저거 훔쳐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은 단순히 보는 걸 넘어서 계속 보고 있죠. 이렇게 관찰하는 느낌이 watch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화 같은 거 보시는 걸 갖다가 단순히 see라고도 쓸수 있지만 watch the movie라고 하는 이유도 계속 변화하는 걸 관찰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럴 때있어 영화 같은 데 보면 은 장인 어른들 사람이 I'm watching you. 너내딸 아프게 하면 안? 이러면서 딱 내가 지켜보고 있다. 너 나쁜 짓 하는지 보고 있다. 이렇게 할 때도 watching을 쓰는 이유 아시겠죠? look 같은 경우는요. 어? 어? 이거야요 저기서 쾅 소리 들려서 어? 하고 쳐다보는 그래서 고개를 돌려서 호기심 가는 부분을 딱 보는 느낌이 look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l o o k at이라는 점과 붙으면 한 지점을 보는 거 look at me 하면 나를 보는 거고요. for는 뭐냐면 은 머릿속에 있는 것을 찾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look인데 for이니까 같이 막 찾고 있다 보니까 찾아보다 I'm looking for my phone I'm looking for my phone 내폰 찾아보고 있어 이런 것까지 될수 있죠. 정리하자면 see는 보이는 거 watch는 반찰 계속하는 거 look은 탁 탁 고개 돌려서 한 지점을 돌려 보는 거 이렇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 발음은 외모다입니다. 자 우리가 최고로 꾸미고 나가지는 않잖아요. 그래도 콧물을 닦고 눈곱은 띄고 나가는 것처럼 상대방과 소통하는데 있어서 문제가 없는 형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이두 가지에서 많이 발생을 합니다. 항상 그 언어가 가진 리듬을 체크를 해보세요. 성대모사한다는 마음으로 그 리듬을 따라가보는 거죠. 예를 들자면은 Look who's here 이런 표현 있어요. Look who's here. 자 Look 하면 그 고개를 탁 돌려본다는 거였죠. Who는 어떤 사람의 가진 에너지인데요. Who is here 누가 여기 있는지를 한번 봐. 이런 느낌입니다. 그럼 친구가 딱 왔을 때 와우 Look w h s here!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Look w s here! 어? 누가 여기 왔게? 하면서 이렇게 이런 말을 할 수도 있겠죠. 누구게? 뭐 이런 느낌으로 Look who's here! 이렇게 하는데 만약에 Look who's here! Look who's here! 이렇게 얘기 한다면 누가 여기있게 누가 왔는지 봐뭐 이렇게 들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영어의 리듬을 카피하는 마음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두 번째 감정도 카피가 돼야 되겠죠 반가운 감정 슬픈 감정 노여운 감정 다 달라요 너무 오랜만에 만났는데 헉! Look a s here! 반가움이에요. 근데 <laughs> Look a s here! 저게 어디라고 해주면 이런 느낌의 감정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사실 똑같은 말이라도 상당히 다양한 감정에서 쓰일 수 있습니다. 그 감정과 톤에서 자연스럽게 확 나오는 경험을 해보시면 와, 리듬과 감정을 내가 잘 정리해놓고 깔끔한 외모 상태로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구나라는 걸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리듬과 감정도 중요한데 강세라는 게 있어요. 강세를 잘못 이해하신 분들은 이걸 막 세게 말하는 걸 강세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강세 부분을 이렇게 쫙 늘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말로 치면 저기 테이블이 있어요. 테이블 이렇게 됐죠 근데 영어에서는 사전 찾아보시거나 하면 이렇게 위에 콕 찍혀있죠? 이 부분을 늘려주시는 느낌으로 손가락 들어보세요. 이렇게 잡아가지고 테이블 테이블 이렇게 늘려주시는 걸 포인트로 잡으면 됩니다. 사과도 애플인데 어떻게 한다? 강세를 좀 늘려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애플 그래서 처음에는 좀 길게 늘려보세요. 애플 애플 놓아주세요. 근데 이걸 빨리하면 애플 그죠? 그래서 크게 얘기 안 해도 강세가 잡힙니다. 저도 실제로 이런 경험인데 미국에 갔을 때 친구들이 막 맥도날드 가자라고 했는데, 거기 갔을 때도 쉐이크를 제가 주문하려고 했는데, 아, 발음을 제대로 해야지 하면서, <laughs> l l 라 했는데 못 알아듣는 거예요와 이러더라고요 옆에서 친구가 he means 바닐라 바닐라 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차이가 뭡니까 발음을 아무리 제대로 해도 강세가 바가 아니고 l l a 에 들어가다 보니까 요 부분을 안 지켜줬을 때못 알아듣는 거예요 영어에서 강세는 대부분 이름절에 있어요 잘 모를 때 대부분 이름절을 길게 얘기하면 맞을 때가 많아요 애플 여러분들도 앞쪽을 쫙 당겨서 미노 라고 해주는 거를 좀 연습을 해보세요 무조건 다 하면 안돼니일라 이런 애들은 외국어 출신 애들 프랑스어 이탈리아어 이런 애들이다 싶으면 이음절로 가요 체크를 하실 때이 단어의 강세는 앞부분이구나 뒷부분이구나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시면서 그 부분을 좀 길게 늘려 주시면서 하시면 훨씬 더 소통이 잘될 겁니다 네 번째는 가슴으로 말하라입니다 제가 jtbc 말하는 대로 세바시 출연자들 이제 코칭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보니까 긴장을 어떻게 낮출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많이 받 게 되는데요. 오히려 이렇게 다시 질문을 하게 됩니다. 두 명의 어른이 있어요. 근데 한 명은 유아 교육가예요. 교수님한테 아이가 어떻게 하면 이잘 닦게 하는 건지를 기말고사로 하는 거예요. 이 느낌과 자, 똑같이 아이에게 이닦는 방법을 말하는데 사랑하는 조카한테 알려 준다고 생각해 주면 똑같은 내용을 전달하는데 긴장도가 다르겠죠. 누군가에게 평가 받는다라고 생각하면 사람은 좀 긴장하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진심으로 누군가에게 뭔가 알려 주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 때는 같은 내용이라도 훨씬 더 편안하게 될 겁니다. 아, 나 영어 잘해서 참 잘한다는 얘기를 들어야지. 뭐 그런 것들도 좋은 목표일 수 있지만요. 내가 이걸 통해서 누군가에게 오늘 내가 있었던 얘기하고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세상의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도구로서 진심으로 소통하려고 한다면 이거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얘기가 시작됩니다. 다섯 번째 태도가 전부 다 실제로 제가 김영철 씨 만났을 때 영어 학원 진짜 오래 다니시고 영어 공부 정말 열심히 하시는 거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왜 학원을 계속 나가시냐고 과외 가시면 직접적으로 빠르게 내가 맞는 시간에도 배우실 수 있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학원에 가세요라고 했더니 과외를 하면 다른 사람들 대답은 못 듣잖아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어 그게 무슨 말인지 봤더니 a라는 질문을 했을 때 1번 대답도 있고 2번 대답도 있고 3번 대답도 있을 수 있는데 아 저런 대답도 할수 있었겠구나 하면서 계속 그 언어 자체의 즐거움으로 다가갈 수 있는데 멋진 100점짜리 대답 이런 거가 중요한 게 아닌 거죠. 그래서 개그맨 김영철 님이 그렇게 영어 빨리 늘수 있었던 거는 정말 소통하는 관점에서 이런 대답 저런 대답 있을 수있구나 하고 마음을 여신게 포인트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불안을 알아차려라. 우리가 걱정하느라고 좀 많은 시간을 쓰는 것 같아요. 제가 많이 받는 질문 중에 또 하나가 영어 하는데 안 느는 것 같아요. 라고 하는데 계속 하면 안 늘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한다고 늘까? 이렇게 한다고 안 늘면 어떡하지? 계속 불안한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고등학교 때 배웠던 소설에 이런 장면 나오더라고요. 허생전이었는데 유토피아를 만들었는데 사람들이 안 오면 어떡할 거냐. 라고 묻는 뱃사공의 질문에 허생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덕이 있으면 사람이 모이는 법. 덕이 없음을 걱정해야지. 사람이 없음을 걱정할 필요가 있겠는가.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니 안 늘면 어떡하지? 걱정하는 것보다 즐겁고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조금씩 늘 텐데 열심히 안할 걱정을 하면 되지. 안늘 걱정을 할 필요가 있겠나? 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하고 있는 당신은 분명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좀 스스로 노력을 믿어주시고 불안을 알아차리면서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곱 번째는요. 영어 정복이 아닌 행복이다. 학원을 오랫동안 운영했으니까 사진 찍어주는 걸 되게 좋아했는데요. 학생들이 막 열심히 뭘 하고 있을 때 사진을 착 찍으면 너무 멋진 사진. 그래서 고맙다는 얘기를 많이 받았어요. 인생샷 나왔다라고. 근데 저는 그게 왜 인생샷일까 생각을 해봤더니요. 정말 쓸데없는 불안과 걱정 없이 내가 즐겁게 할수 있는 일을 찾아서 성장해 나가는 그 몰입된 모습이 사실은 우리 삶에서 아름다운 모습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정복해야지 하는 순간 또 힘이 들어갑니다. 근데 오늘 하루 내가 배워 가면서 성장해야지라고 하면 훨씬 더 편한 마음으로 많이 얻어 갈수 있더라고요. 76세 우리 제주도에서 제 수업 듣고 계신 그분이 제가 늘 영어를 하고 싶었는데 이제 은퇴를 하게 되어서 영어를 시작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정말 1년 2년 가까이 계속 공부를 하고 계시는 그 즐거운 여정을 보았을 때 우리가 살아가는 어떤 여정이 자체가 보상이라는 말이 이런 거구나 싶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 여정 자체가 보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덟 번째 동료 동기를 칭찬하라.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 좋은 교재가 아니라 좋은 교재가 답이다. 라는 말입니다. 세상에 얼마나 유튜브 책, 뭐 강의 많습니까 근데 그게 있으면 우리가 다늘어야 되는데 안 느는 이유가 뭔지 봤더니 결국 사람과 함께 하면서 응원하고 함께 나가는 힘이 있는 일들이 우리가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칭찬하면요 나 힘들 때 어려울 때 내가 뿌린 꽃씨들이 다시 꽃이 펴서 돌아오는 게 느껴집니다 어떻게 칭찬하냐면요 성실함에 대해서 칭찬할 수도 있고요 아는 게또 많을 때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것들도 칭찬하면 됩니다 예전에 제가 야구장. 에 갔는데 어, 친구들이 렇게막 화이팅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 그 선수는 못 들을 수 있지만 가장 확실하게 듣는 사람 누굽니까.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을 통과해서 이렇게 나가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길게 그리고 오래 갈수 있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을 또 도우면서 성장하는 사람들이더 라고요. 여러분들도 좋은 교재 많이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혼자 하시다 보면 또 외롭고 쓸쓸하고 물어볼 데도 없잖아요. 주변에 함께할 사람 챙겨가지고 끌고 가시면서 응원 많이 해주시면 성장하는데 큰 도움 되겠습니다. 아홉 아, 번째는요. 힘들면 쉬어가라. 또이 얘기를 들으시면은 아나좀 쉬어야지 하고 막한두 달씩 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게 아니라 사실 언어를 배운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영어 공부니까 쉬면서도 도움이 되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막 오늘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공부했던 거좀 살짝 접어두고 영화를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어, 분명히 배웠던 표현 이 나오거든요. 이걸 했던 거를 여기서 들으면 나오고 듣다가 어, 이 표현은 뭐지 하고 궁금해서 검색도 하고 사색도 해보면서 해보다 보면은 이게 서로 맞히고 올라가는 거더라고요. 그러니 힘들면 좀 쉬어가시는. 데 쉬는 것도 약간 채널을 바꿔서 쉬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엄청 빨리 달리는 차들도 잠깐 서가지고 정비하고 가잖아요. 그러니 쉰다는 것은 에너지가 될수 있는 거고요. 너무 너무 몰아붙이면서 힘들게 하지 마시고 정말 행복하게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되게 재미난 쉬는 방식이 있는데 저의 그 멘토이신 문단열 선생님께서 새로운 언어를 배우실 때 너무 힘들다 싶을 때는 일부러 조금 레벨이 낮은 반에 들어가기도 했대요. 두 레벨 낮은 반에 가면은 어, 사람들이 잘한다고 칭찬해주니까는. 그게 그렇게 또 쉼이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경쟁적으로 밀어붙이지 마시고 주변과 나누면서 즐겁게 할수 있는 방법을 쉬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열 번째입니다. 반드시 성공한다. 목표가 정확하게 잡히면요. 그거를 갖다가 해내겠다. 여기까지는 조금 확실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생각해보니까 50문장을 정말 성대모사하듯이 해보자. 그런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딱 밀어붙여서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영어를 잘하자. 이렇게 하면 너무 커요. 그런데 내가 이 책에 있는 240문장을 3개월 동안 마스터 해보자 이런 것들은 좀 마음이 편해지거든요 끝이 있으면 사람이 힘을 낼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끝이 없는 공부로 이걸 만드시면 안 됩니다 적어도 내가 2개월 동안 이 책에 있는 200문장을. 가져간다. 라고 목표를 딱 정하시고 이걸 반드시 성공시키시기 바랍니다. 그 2개월 뒤에 또 다른 1개월 2개월 붙어가면서요. 조금씩 조금씩 늘어갈 수 있을 겁니다. 데일리어썸 시청자 여러분 영어 공부에 고민이 많으셔서 이 영상까지 봐주시게 되셨을 텐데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얘기가 사실 이런 거 우리 들으면 또삘 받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 실제로 내 인생에서 연결이 되려면 좀 구체적인 도구들이 필요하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그 몬테소리 명언이 있는데 교사가 사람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교구가 사람을 가르칩니다라고 돼 있더라고요. 교사가 학생들한테 이렇게 하는 거야, 저렇게 하는 거야라고 알려 주는 것에서 사람이 성장하는 게 아니고 어떠한 교구들을 잘 쓰는 방법을 알려 주면 그 교구를 해 보면서 아이들이 논리성도 늘고 사물성도 늘고 문제 해결 능력도 는다는 거죠. 사람은 사람에게 도움을 줄수 있지만 결국 나를 성장시키는 힘은 내가 어떠한 챌린지를 해 나가는 그 과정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영어를 써야 되는 상황에 빠지면 우리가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모든 사람에게 또 주어진 상황은 아니다 보니까 조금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을까라고 하다 보니 정말 많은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바로 영어 원서 읽기를 하라고요. 그 책이 우리에게 주는 힘이 있습니다. 이걸 차근차근 보면서 흡수가 되는 시간들을 내 스스로 조절을 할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문학이 가져있는 아름다움들을 흡수하면서 들어오기 때문에 크게 좀 와닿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오늘 만약에 영어에 삐를 받으셨다면 지금 하면 안 되는 거 뭐냐? 당장 가갖고 나 영어 잘 못하면서 갑자기 해리포터 빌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그게 내 수준하고 안 맞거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A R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A R 지수 1이라고 하면은 미국 초등학생 기준으로 1학년들이 읽을 만한 책, 2면은 2학년들이 읽을 만한 책. 그러니까 이렇게 착착착 올라가면서 수준을 높일 수 있는 거죠. 해리포터는 몇에 있느냐? A R 5 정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영어 초보라면은 A R 지수 추천 책 이렇게 한번 쳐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1 레벨에서 어떤 책 이렇게 봤어요. 일단 도서관 가가지고 A r AR 지수 원에서 내가 읽었는데 너무 쉽다. 또는 이게 딱 맞다. 그럼 난 AR 지수로 1이 맞구나. 2가 맞구나. 3이 맞구나를 점검을 하시고요. 그 레벨에 맞는 책들요. 한 10권, 20권 한번 봐 보세요. 그러다가 나한테 딱 맞는 게 있어요. 이 책은 내가 다시 봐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책들은 또 구매를 하셔서 집에서 같이 여러번 보시면서 하면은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거를 평생 쉽게 알려드리려고 되게 노력을 했어요. 영어 원서를 읽다가 여러분 수준에 맞는 거 아이랑 같이 이거 읽고 있는데 여기 선생님 이인이 뭔지 모르겠어요. 라고 그걸 캡처해서 저한테 DM으로 보내주시면요. 제가 하나씩 하나씩 답변 드릴게요. 그리고 제 목표 중에 하나는 여러분의 그런 질문들 모아가지고 유튜브나 인스타로 계속 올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원서 읽다가 궁금하신 거 그렇게 보내주세요. 제가 그거 설명해서 올려드릴게요. 드릴게요. 여러분이 정말 행복하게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